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른왕자 연구소입니다. 먼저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my YouTube video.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른왕자 실험실의 어른왕자입니다. 영상이 안 올라가는데도 몇몇 실험 영상 그리고 리뷰 영상에 많은 댓글과 함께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기존에 하던 대로 실험 영상 그리고 장난감 리뷰 영상 두 가지 컨셉으로 계속 업로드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오늘 리뷰할 장난감은요, 바로 요겁니다. 요거 다트요. 여기 보시면 DARTS라고 써있고 S가 붙어서 다트 한 개가 아닌 두 개 이상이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은 이 제품은 제가 작년 가을쯤에 구입을 한 것 같은데, 그때 이제 뭐 실험 도구로 사용하기 위해서 제가 구입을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어쩐 저는 이제 다트 전문가가 아니고 이걸로 뭐 과녁을 맞추고 뭐 이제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다른 거 다 필요 없었어요. 뭐 잘 날아가거나 뭐 그립감이나 이런 건 전혀 필요 없었고, 저는 오직 무게감 있게, 무게감이 있어서 묵직한 그런 다트를 원했기 때문에, 왜냐면은 이제 실험 같은 거 할 때는 좀 파괴력 있게 팍팍 부수고 던지고 깨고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런 목적으로 다트를 구입하려고 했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무게만 봤습니다. 그래서 해외 직구 사이트에 있는 다트들 중에서 가장 무거운 제품을 구입하게 됐어요. 가장 중량이 많이 나가는 다트를 찾아서 구입한 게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일단 다트는 총 3개가 들어있어요. 여기 본체가 있고, 여기 꼬리 부분이 있고, 그리고 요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따 이거는 말씀을 드릴게요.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뽑아주시면 돼요. 여기서. 일단 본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바늘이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본체가 있습니다. 앞쪽이 무겁겠죠, 당연히. 그리고 이제 꼬리 부분으로 나가는데, 요 꼬리 부분에는 이제 이렇게 던지면 정확도가 떨어지겠죠. 날아가면서 이렇게 흔들흔들하면서 날아가게 된단 말이에요. 전면부에 조명이 조금 세가지고 좀 빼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꼬리 부분이 보이시죠? 여기 요 네모난 요 부분이 꼬리인데 요걸 한번 꺼내볼게요.
자, 요렇게 생긴 플라스틱 꼬리고요. 요거를 이제 펴줘야 됩니다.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펴준 다음에 이제 다트 꼬리 부분이 완성이 되죠. 여기다가 기존에 있던 거 여기 꼬랑지 부분을 딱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왜냐면 여기 홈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맞춰서 꾹 눌러주면 들어갑니다. 자, 다트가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날라와서 이렇게 해서 날아가는 거예요. 이제 꼬리에 이제 플라스틱 부분이 있으니까 이제 뭐 잡아주면서 날아가서 박히겠죠. 일단은 요렇게까지가 제가 사용했던 다트고요. 이제 제가 이걸 구입을 하고 나서 실험 같은 거는 딱 한 번밖에 안 해봤습니다. 오른쪽 위에 보시면 알겠지만 예전에 이걸로 물풍선 터트리는 걸 슬로우 모션으로 찍어서 올렸던 그 영상이 있는데 그거 실험한 이후로 한 번도 <laughs> 사용을 안 했어요. 예. 올해는 좀 이제 뭐 실험이나 뭐 테스트 같은 거에서 이제 많이 사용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이거 가지고 막 던져가지고 막 터트리고 부수고 한번 해봐야겠죠. 네. 그렇게 사용을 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는 뭐냐면 지금도 아직도 모르겠어요. 이 여기 보시면 이제 나머지 세 개의 어떤 파츠가 있는데 이 파츠를 한번 꺼내 볼게요. 저는 이 파츠가 왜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다트 고수님들 있으면 한번 좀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잡아라. 초점 좀 잡아라. 너무 가깝니? 네. 이렇게 생겼는데 요거를 이제 여기 다트 본체를 분리시켜서 꼬리 부분을 이제 분리시켜요. 여기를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돌려서 결합시키고 여기 스플릿 링이 이제 원래 붙어 있는 건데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런 식입니다. 이거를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뭐 용도가 있겠죠. 용도가 <laughs> 있는데 그 용도를 저는 잘 모르겠단 말이에요. 이거를 어떻게 쓰는 건지 혹시 뭐 다트 고수분들이 만약에 이 영상 보신다면 이게 어떻게 사용되는 건지 이것 좀 알려주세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밖에 사용을 못하고 일반 모든 분들도, 모든 시청자분들도 이걸 다트를 어떻게 사용하냐, 예, 여쭤보면은 다 이렇게 사용한다고 대답을 할 거예요. 그죠? 근데 요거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왜 있는지 자체를 잘 모르겠어요. 저는. 아, 이거 왜 금목걸이가 나와버렸냐.
전 좀 맞아야 해요.
네, 집어넣습니다. <laughs> 불편하셨죠? 어쨌든 요 다트 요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근데 묵직해서 던지면 진짜 사람한테 던지면 안 돼요. 진짜 위험한 것 같아요. 이거 무게가 진짜 상당합니다. 20몇 그램 넘는 것 같아요. 팍, 팍, 팍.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